안녕하세요, 퍼스트알브이입니다. 오늘은 일산 킨텍스 2024 제3회 캠핑 페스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세계 업체가 한 부스에서 연합으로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요. 저희 익스텐드 가지고 왔습니다. 뭐 다들 잘 아시니까 일단 전체적인 모습만 한번 보여드리고요. 개선된 점, 이렇게 뒤쪽에 우리 큰 슬라이딩 수납함으로 수납 쪽이 바뀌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익스텐더, 기존의 수동 4주식이었다가 이제 반자동 4주식으로 바뀔 겁니다. 4주식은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 팝업 텐트라서 요 4주식이 바람이 많이 불면 뒤를 내리거나 앞을 내리거나 이렇게 해서 전체를 다 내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따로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올라가서 뒤쪽을 내릴 수도 있고, 그리고 전동으로 앞쪽을 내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, 4주식으로 쓸 수도 있고 앞들림으로 쓸 수도 있고 뒤들림으로 쓸 수도 있고 다 쓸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계속 개선 중에 있고 완성품 곧 선보이겠습니다. 그리고 캠핑카 마스터의 시그니처 B 지금 가지고 나왔고요. 고객분 또 앉아 계시네요. 이제 시그니처 B에도 이렇게 전동 TV가 들어갑니다. 자, 지금 세계 업체가 앞으로 계속 협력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 선보이도록 할 거고요. 전시도 이렇게 연합해서 계속 같이 나올 겁니다. 보시고요. 전체적인 레이아웃에서 수동 4주식도 올라갈 거고 전동 4주식도 올라갈 거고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나올 거니까 많은 관심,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